Hello everyone! 안녕하세요. 뉴욕 브이로그 영어 강사 조앤박입니다. 저는 외국 생활 십칠 년 차, 시험 영어 강의는 십오 년 차인데요. 암기해서 점수 따는 영어 말고 진짜 미국식 생활 영어 강의를 만들어야지, 만들어야지 생각만 해오다가 이젠 한번 해보자 맘먹고 기획부터 촬영, 편집까지 일 년을 공들여서 드디어 이렇게 저의 생생한 미국 생활을 담은 뉴욕 브이로그 영어 강의를 런칭하게 되었습니다. 와! 사실 소셜미디어와는 제가 거리가 좀 먼 성격이라 브이로그의 컨셉을 잡는 것부터 촬영, 편집하는 이 모든 것 자체가 사실 큰 모험이었어요. 새 핸드폰 사고 편집 앱을 깔아서 배워가면서 친구들과 최선을 다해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제 십오 년 강사 커리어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마음에 드는 역대급 대작이 탄생하게 되었죠. 시중에 브이로그 영어 공부법을 많이 언급하시는데 사실 구체적으로 브이로그 영어 학습법을 알려주는 건 잘 보지 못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조앤박 뉴욕 브이로그 영어 강의를 알차게 학습하는 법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브이로그 보기. 자, 뉴욕 브이로그 영어 강의는요, 총 사십 개 영상을 담았습니다. 다양한 주제와 상황의 브이로그 영상을 자막과 함께 보게 되실 텐데요. 이때 원어민이 잘 쓰는 구어체 문장, 즉 포인트 문장을 제가 표시해 놨으니까요. 어떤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말을 하는지 체크해 주세요. 두 번째, 해설 강의 보기. 브이로그 뒤에 바로 해설 강의가 이어집니다. 체크했던 포인트 문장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면서 어휘와 응용 표현까지 함께 정리하는 시간이죠. 미국 생활 꿀팁과 또 문화 얘기까지 아주 재미있으실 거예요. 세 번째, 포인트 문장 말하기. 해설 강의를 보시고 난 후에 브이로그 영상을 다시 보면서 다섯 개의 주요 문장을 직접 소리내 말해보는 리뷰 시간입니다. 입에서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도록 직접 소리내 연습하는 게 정말 중요하니까 꼭 연습해보세요. 네 번째, 강의 노트와 브이로그 반복하기. 자, 제가 강의 노트를 제공을 해드리는데요. 브이로그를 보실 때 강의 노트도 꼭 함께 봐주세요. 그러면 처음에 보지 못하셨던 포인트 문장들은 물론 그 밖에 생활 영어, 뉘앙스, 표현들까지 모두 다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두 번, 세 번 재청취, 반복 학습을 하시는 것만으로도 생활 영어와 미국식 영어 뉘앙스까지 확실하게 체득하실 수 있게 됩니다. 다섯 번째, 상황 설정하기. 브이로그에서 보이는 제 미국 생활은 그냥 저의 생활이니까 똑같이까진 힘드시더라도 이 사람 사는 게 어디든 비슷하잖아요. 의지만 있으시다면 충분히 비슷한 설정은 만드실 수 있을 거거든요. 마치 재연 배우가 됐다 상상을 하시면서 배운 포인트 문장을 입으로 소리내서 직접 말해보는 이 마무리 실전 훈련까지 꼭 해주세요. 수영을 하는 걸 보는 거랑 내가 직접 물에 들어가서 수영을 하는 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인 거 알고 계시죠?
보는 영어가 아닌 내 입으로 직접 말하는 영어, 거기까지 마무리해 주시면 백 퍼센트 완성입니다. 제 생활 속에서 브이로그를 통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제대로 된 미국 영어 하는 법을 알려드리게 되어서 너무너무너무너무 기쁩니다. 재밌게 찍으려고 엄청 노력했어요. 물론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발연기일 수도 있겠지만 아마 오래 기억은 나실 겁니다. 뉴욕 브이로그 영어로 많이 놀러 오셔서 미국 생활 꿀팁과 구어체 영어를 한 번에 쉽고 재미있게 배워보시길 바랍니다. 이제 진짜 미국 영어 하러 가보실까요? Let's get started.